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솥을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아멘. 우리 기독교 신앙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구원받았고, 구원받고 있고, 구원받을 것이다. 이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구원을 약속받았죠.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 삶을 통해서 구원을 향한 성화의 삶을 걸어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날 부활해서 영화에 이르게 되고 구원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고 구원받고 있고 구원을 받는 그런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구원의 삶을 관통하는 핵심 단어는 다른 게 아닌 구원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구원에서 시작해서 구원으로 이르는 구원을 향한 삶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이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대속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제시하시는 그 의를 충족할 방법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일을 바라보며 그분을 향한 믿음으로만 그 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절대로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르는, 오로지 믿음으로 채워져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채워져 있어야 구원에서 구원으로 이르는 온전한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이 구원의 사전적 의미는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사람을 건져내는 겁니다. 늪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아무리 허우적거려도 절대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더 빠져들 뿐이죠. 오로지 외부의 도움이 있어야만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으로 죄와 사망이란 늪에서 빠져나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기 위해 뻗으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그 십자가를 붙잡는 유일한 방법이 믿음인 겁니다. 그런데 이 믿음을 갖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날 지구가 푸르고 둥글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그러나 그것을 직접 본 사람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저 우주 정거장쯤 올라가야 아, 지구가 비로소 푸르고 둥글다는 건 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왜 지구를 푸르고 둥글다고 당연하게 여기는 걸까요? 우리가 본 사진과 영상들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우리가 믿는 거란 말이죠. 그 사진과 영상이 진짜라는 어떤 증거가 있나요? 그런 게 없이 그냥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아, 저게 당연한 사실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그것이 조작된 것이 아닌가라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음모론에 잘 빠지는 분들이죠. 그래서요, 한동안 에스엔에스에는 지구가 평평하다는 그런 황당한 주장이 제기되고 막 퍼져나갔던 적이 있습니다. 희한하게도 그걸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사람들은 지구가 둥글다는 그런 영상과 사진을 이상하게 믿지 않았습니다. 그게 일종의 사람을 세뇌시키는 방식이라고 여겼어요. 굉장히 우습죠? 그럼 자기들이 믿고 있는 것도 직접 본 게 아닌데 그러면은 그건 뭘 보고 믿는 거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동안 인류가 달에 가서 찍은 그 영상과 사진이 아, 사실은 만들어낸 거다 라는 설이 돌았던 것과 비슷한 맥락인 거죠. 사진과 영상으로 보고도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건 바꿔 말하면 오늘날 사람들이 갖는 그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합리적인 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를 보고 느끼고 사실을 기반으로 확신을 갖는 게 아니라 사람은 대부분 자기가 보고 싶은 걸 보고 듣고 싶은 걸 듣고 그걸 기반으로 사실 여부를 판단합니다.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객관적 시각을 온전하게 갖고 있는 사람은 아주 드물죠. 왜 그러느냐? 그것이 우리의 죄성의 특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는 욕심과 죽음 사이를 연결합니다. 욕심이 죄를 낳고 죄가 사망을 낳잖아요. 욕심은 곧 무언가를 갈망하는 이 감정이 우리의 합리적 사고를 가로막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죄는 욕심에서 시작된 겁니다. 욕심의 특징은 무언가를 통해서 나를 높이는 거죠. 돈, 명예, 인기, 건강, 힘, 권력, 무엇이 되었든 그것을 통해서 나를 나타내고 높이는 것이 이 욕심의 특징입니다. 이 세상이 죄에 물들었다는 것은 이 욕심이 너무나 당연한 상식처럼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에서 알 수가 있죠. 세상은 끊임없이 욕심을 자극합니다. 당신은 특별하고, 당신은 높임받아야 하고, 당신은 대단하게 보여야 합니다. 그러니 이것을 구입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을 그렇게 만들어줄 겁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의 방식이 아닌가요? 뱀이 하와를 속일 때 이런 표현들을 하죠. 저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될 거야. 너는 본래 하나님과 같은 자야. 그 높은 자리가 원래 네 자리야. 너는 그렇게 대단한 자야. 단지 지금 속고 있는 것뿐이야. 억울하지? 너의 본래 자리를 되찾아. 너는 대단한 사람이야. 손만 뻗어서 먹기만 하면 돼. 그렇게 어렵지 않아.
여러분, 욕심은요, 그런 간단한 거짓말에도 자기 눈을 가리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로 연결되게 만들죠. 그러나 그 결과는 영광이 아니라 사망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흐름의 이야기가 있는 거죠. 지난주 나눈 말씀에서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예수님께 권한을 운운하면서 막 따져 물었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먼저 요한의 권한이 하나님께로부터인지 아니면 사람에게서 난 것인지 대답을 해라. 그럼 나도 말을 하겠다. 그들은 말을 하지 못했고 예수님도 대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오늘 한 비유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전달하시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를 보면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소작농들을 들여요. 계약관계죠. 소출의 얼마를 주인에게 보내고 나머지는 농부들이 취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경제원인 밭을 제공한 주인과 노동력을 제공한 농부가 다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주인이 근처에 살지 않아요. 그는 먼 외국에 나가서 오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처음에 주인이 밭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포도원을 처음 만들잖아요. 그래서 어린 포도나무를 심으면 바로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상당히 오랜 세월이 지나야지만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년이 지난 동안 주인은 포도나무에 대해서, 포도원에 대해서 아, 특별히 신경을 쓰지 않은 걸로 보입니다. 때가 찼고 주인은 종을 보내서 소출의 일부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그 종은 매를 심하게 맞고 모욕을 당한 후 쫓겨나죠. 주인은 두 번째 종을 보냈지만 그도 똑같이 매질을 당하고 쫓겨났습니다. 세 번째까지 또 똑같이 종을 보냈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죠. 주인은 고민에 빠집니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건 내 밭이고 내 소출인데 내 것을 내가 가져올 수 없다. 내가 종을 보냈는데 저들이 그 종들을 존중하지 않는구나. 어떻게 하면 내가 거기 간 것과 똑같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까? 그래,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자. 그는 나의 상속자고 그들이 다 알고 있는 자니 그를 보내면 내가 간 것과 똑같은 의미를 부여했기에 그들이 알 것이다. 존중할 것이다. 이렇게 여기고 아들을 보내죠.
그런데 농부들은 전혀 예상과 다른 판단을 합니다. 그들은 그 아들을 보고요, 그가 상속자임을 상기시키며 아, 주인이 오신 것과 같은 의미를 두고 순종하는 게 아니, 아니라 오히려 그를 죽여서 그의 상속자의 권리를 빼앗으려고 하죠. 그들은 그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내몰았습니다. 그리고는 밖에서 죽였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이건 뻔한 결과죠. 너무나 뻔한 결과에 대해서 예수님이 설명을 하시는 겁니다. 그 농부들은 포도원을 갖고 싶다는 욕심으로 인해서 그런 죄를 저질렀죠. 온전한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 포도원을 얻겠다는 목적으로 그 모든 것을 행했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목숨을 내놔야만 했죠. 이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을 겁니다. 이런 식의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시대 이스라엘 사람이라면 이 비유에 등장하는 표현들이 뭘 상징하는지 뻔히 알고 있습니다. 주인은 하나님을, 농부들은 이스라엘을, 보냄을 받은 이 사자들, 종들은 선지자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포도원이라는 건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율법이 있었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게 하는 밭이죠. 그것은 정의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율법을 받은 사람은요, 그 율법에 비추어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고 회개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개를 듣고 용서하시죠. 그는 점점 그 율법을 따라 더 나은 삶을 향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삶을 향한 방향 전환을 이루어갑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열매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이 열매를 통해서 자신들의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많은 민족에게 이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이 열매 맺게끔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 열매를 독차지합니다. 오히려 외부에는요, 철저하게 이것을 가려요. 누구도 유대교에 쉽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해버리죠.
그들 안쪽으로도 이 율법을 왜곡시켜서 회개가 아닌 자기 의를 나타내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그 결과 이 중요한 율법을 통해서 누구도 구원을 받기 힘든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깨우치시기 위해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참 선지자들을 때리고 능욕했죠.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본문의 시점에서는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 비유의 말씀처럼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그 포도밭이라고 여겨지는 예루살렘 밖으로 끌고 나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입니다. 그분이 갖고 있는 그 하나님의 권위를 빼앗기 위해서 말이죠. 그 결과는 아주 무거운 심판입니다. 주후 칠십 년 그들은 그렇게 탐하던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지는 걸 목격하게 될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탐하던 어떤 왕족이 끊겨나가는 걸 보게 될 거죠. 그 약속의 땅이 사라지는 걸 목격하게 될 겁니다. 그날에 수많은 사람들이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비유의 내용을 알고 있는 그들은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바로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따져 말하십니다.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이 말씀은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과 다른 그 시대에 이 건물을 지으려면 돌들이 필요합니다. 지금처럼 깎아 만드는 게 아니에요. 돌들을 어디서 잔뜩 구해와요. 그러면 돌들이 한 군데 무더기로 쌓여 있잖아요. 그 돌들을 구분합니다. 어떤 건 기초에 쓰일 돌, 어떤 건 외벽, 내벽, 안쪽, 위, 아래 이런 것들을 다 따져가면서 돌들을 분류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데 유독 어느 한 돌은 쓰임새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저걸 한쪽으로 저 멀리 치워놓습니다. 다 끝나면 버릴 요양으로 치워놓는 거죠. 이렇게 건물을 한참 짓고 있는데 여러분, 그 시대 건물이란 건 상징적인 어떤 부위가 있는 거예요. 아름답게 보이는.
한참 짓고 있는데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자리에 놓을 돌이 없는 겁니다. 저기에 무언가를 딱 놔서 이 건물을 완성해야 되는데 상징과 같은 돌이 보이지 않는 거죠. 그때 이 건축자들의 눈에 자신들이 버렸던 그 한 돌, 저 구석에 처박혀 있던 그 돌이 눈에 띈 겁니다. 아니, 저 돌이 쓰임이 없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어떻죠? 이 모퉁이의 머리에 둘 수 있는 가장 쓰임새가 요긴한 돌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돌을 가져다가 그의 꽃, 어, 꼭대기에 장식으로 놓는 거죠. 그 순간 그 돌은 그 건물을 상징하는 존재가 된 겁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부정하여도 예언된 이 말씀처럼 메시아가 버려진 돌과 같은 운명을 맞게 되고 다시 모퉁이 머릿돌과 같은 중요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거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 돌은 모든 것을 파괴하는, 부수는 힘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돌에 떨어지는 자는 깨져버리고요. 반대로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사람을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강력한 힘이 있죠. 이건 좀 흥미롭죠. 모퉁이 머릿돌이 된다는 말씀까지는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셨고 이스라엘이 하지 못한 인류 구원의 역사를 수행하시죠. 그렇게 버려졌던 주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예수님은 머릿돌이 되셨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거부하고 그 권리를 탐했던 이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아주 무거운 심판을 당하죠. 그런데 이 돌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사람이 이 돌에 돌진하기도 하고요. 반대로 이 돌이 사람에게 나아가서 부딪히기도 하는 거죠. 이 돌은요, 그냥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마치 살아있어서 계속 마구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요, 어떤 건물에 부딪히거나 물건에 부딪히거나 하지 않죠. 본문을 보면 이 돌은 사람과만 부딪힙니다. 사람하고만 부딪히는 거예요. 사람이 와서 이 돌에 부딪히기도 하고요. 이 돌이 사람에게 가서 부딪히기도 하는 거죠. 여러분, 복음은요, 사람과 충돌합니다. 인류가 쌓아올린 욕심과 죄의 산물들과 끊임없이 부딪혀요. 역사상 이 복음은 수많은 충돌을 가져왔습니다. 세계 최고의 권력, 군사력, 지식, 문화, 사상이 복음에 달려들어서 마구 부딪혔어요. 반대로 복음이 날아가서 어느 사회에 마구 충돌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런 예잖아요. 복음이 어느 날 백이십 년 전에 날아와가지고 한국 사회에 충돌을 한 거죠.
그 많은 충돌에서요, 늘 남는 건 복음이에요. 사람들이 갖고 있던 죄와 욕심의 덩어리들은 다 깨져나갔습니다. 복음은 충돌하는 모든 곳에서 사람의 죄와 욕심을 부쉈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죠. 심판의 과정에서요, 이스라엘의 성전이 파괴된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 땅이 사라지고요, 왕족이 끊겨나간 건 우연이 아니에요. 회개의 기도가 흘러야 하는 성전이 특정인의 욕심을 채우는 상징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된 겁니다. 왜 에덴 동산의 출입이 거절당했죠? 그것이 욕심을 끌어당기는 상징이 되잖아요. 이러한 부서짐을 경험해야 사람은 비로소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바탕이 되는 삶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성전이 파괴돼야 진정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로소 보게 되는 거죠. 이 욕심이 파괴되는 과정에서 사람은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자신이 욕심덩어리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력으로 가서 부딪혀야 됩니다. 그렇게 가루가 될 때까지 부서져야 하는 거죠. 그렇게 내가 다 부서지고 나면 거기에 우리의 머릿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남게 되는 겁니다. 서두에 구원받았고 구원받고 있고 구원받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는 오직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걸 가로막는 게 욕심이에요. 욕심은 사람의 눈을 가립니다. 마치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이 농부들이 상속자를 죽이면 밭이 자기들의 차지가 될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처럼 말이죠. 아담과 하와가 아, 선악과를 먹었던 사건을 시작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욕심으로 인한 착각을 따라 신기루를 쫓듯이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내가 높아지고 내가 위대해지고 내가 나타나고 내가 특별한 그런 삶을 원하는 거죠. 그런 걸 세상이 늘 광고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그건 가짜입니다. 그건 속임수예요. 그건 나의 욕심을 자극해서 죄에 빠지게 하는 거짓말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달콤하고 대단하게 보여도 그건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사실이 아니에요. 사실이란 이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러나 나는 죄로 인해 사망의 권세 아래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고민하고 선택하는 모든 것들이 선으로 끝나지 않는 거예요. 다 악으로 치닫습니다.
그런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죠. 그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아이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 이상 악으로 치닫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래 정하셨던 선을 향한 삶으로 전환될 수 있는 거죠. 그 삶은 내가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삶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삶이죠. 그 삶을 위해서는요, 내가 머릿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릿돌이 되고 나는 철저하게 부서져야 합니다. 그 몸부림의 과정이 바로 성화죠. 그 완성이 영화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관통하는 이 흐름을 보세요. 이 포도원을 두고서 농부와 이 주인의 아들의 관계를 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던가 아니면 내가 죽던가 둘 중에 하나뿐입니다. 이 돌이 머릿돌이 되어서 남으려면요, 내가 가루가 되는 방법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과 나의 욕망이 공존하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나를 포기해야 돼요. 어정쩡하게 양다리 걸치고 있으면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고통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냥 하나를 버리세요. 선택은요, 어디까지나 바로 나의 몫입니다. 여러분, 하나는 명심해야 합니다. 이 머릿돌과 부딪히면 항상 사람이 부서집니다. 여러분, 지금 부서져서요, 회개하고 믿음의 삶으로 가든지, 버티다가 나중에 완전 박살이 나는 그런 부서짐을 경험하든지, 사실 우리의 선택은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겁니다. 온전한 선택으로 온전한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욕심은 우리의 눈을 멀게 하고 죄로 이어지게 만들며 그것이 사망으로 이어짐을 우리는 인류의 역사, 성경의 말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아주 깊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머릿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철저하게 내가 부서지고 사라지며 주님이 온전히 남아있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온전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구원받았고 구원받고 있고 구원을 받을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에 부딪혀 나를 온전히 부수는 작업을 해나가기를 다짐합니다. 이 과정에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이 변화와 회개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회복해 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